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준호 걸로 빌렸는데요. 저희가 오늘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
브롤스타즈.
야, 준호야, 나 캐릭터 좀?
어?
뭘로 하지? 얘로 할까?
너 브롤 볼 가능하니?
잠깐만. 좀, 나 뭐가 있냐면, 포코랑, 나 포코랑, 그리고 프랭크, 그리고 니타, 두 개인데.
응. 야, 안 말해도 돼. 너 엘프리모랑 니타랑 쉘리랑 브록이랑 포코랑 프랭크 있지?
응! 나 총 6개.
거기에서 제일 잘하는 애로 골라.
나 잘하는 애 몰라.
야, 우리 showdown 하자.
쇼다운 잠깐만.
난 쟤를 제일 잘해.
나 나중에 79 사야겠다.
누구 산다고?
나중에 79 산다고.
79가 누구야?
까먹었어. 나 포코 낄게. 준비 완료.
공격.
했어.
Showdown.
쇼다운. 네.
부여 showdown. 야, 근데 이거 진짜 힘든 거 알아, 너도?
듀오 쇼다운. 9명, 10명.
시작. 야, 나만 믿어.
우리 같이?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라는 사람이 있어. 잠깐만. 아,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네.
아! 나 죽었어.
What? 야, 이건 좀 아니었다.
근데, 맞아.
왜냐면 이상하게 같이 시작을 안 했어.
다른 거 하자. 이거 하자.
쟁그램.
징그레.
쟁그램.
그거 알아? 내가 너한테 초대 보낸 거잖아. 아니, 내가 1등이지? 야, 3. 박세진?
우리 팀에는 다 한국인이네?
아파, 아파.
이름만 빼고.
아! 우와.
이게, 이번에는 진짜 죽어도 돼. 와씨, 뭐야. 나 벌써 2명 죽였어, 태민아. 아, 환이야.
나보고 어떻게 태민이라니?
아니, 자꾸, 씨, 너 이름이 자꾸 생각이 안 나. 죽어라, 야.
야, 내가,
죽어라, 이놈아. 죽어라, 이놈아.
야, 내가,
죽어라, 이놈아. 라고 하면 나. 죽어라, 이놈아. 죽어라, 이놈아.
아,
와씨, 뭐야. 아, 얘 있었구나.
존나 세네.
와씨, 엄청 세.
나 도와줄게.
우와, 안 돼. 내가 왕이란 말이야.
아! 야, 우리 팀 무슨 팀이야? 파랑이지?
어.
우리가 코인 되게 많아. 시려! 아! 치료해준다고 나.
아, 나만 믿어! 지금 나랑 저 박설진이라는 사람이 지금. 와씨. 와씨, 와씨, 와씨. 오케이! 한 방에 두 명 죽였어! 환이야. 어, 환이야! 나만 믿어! 나만 살아있으면 돼, 내가.
뭔 소리야?
나만 살아있으면 돼. 왜냐면 나 연락이 얻었어.
야, 우리 지금 코인이 뭐야?
끝.
승리!
네. 오야, 하이라이트 보자. 와, 야, 내가 저렇게 다 얻었다니까? 방금 나온 그거 봤니?
어.
나가기. 나가기 눌러.
어, 뭐야. 나 나중에 평가 안 함, 평가하기.
나의 진짜, 나중에 평가.
뭐야?
준비 완료.
아이,
준비 완료?
히히. 아직, 아직. 잠깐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캐릭터 좀 봐.
Another round?
이리 가자.
Game on.
나 걔 없는데, 아직.
그래? 나 그냥 얻어줬어, 혼자. 야, 너가 하고 있는 캐릭터 나도 얻고 싶어.
I'm ready to serve.
얘 그냥 가운데 있는 사람들? 나 말고 다른 바이티가 있는 것 같은데. 야, 우리 팀이 더 유리한 게 아니야. 저 팀이 더 유리해.
이거나 받아라. 이거나 받아라.
와씨.
아, 뜨거.
저 사람 나빠.
오, 뜨거라. 오, 뜨거라. 오, 뜨거라. 아.
와씨야. 뭐야, 이거?
왔다!
우리가 이겨가고 있어.
이거나 받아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는 먹으래. 이거는 먹으라고.
먹어라.
쟤 원펀맨 아니야, 저 정도면?
먹어라.
우와씨, 저 정도면 원펀맨이야, 환이야.
응?
우리 팀.
엘프리모?
쟤 원펀맨.
먹어라.
쟤 원펀맨이에요.
먹어라. 먹어라. 뜨거. 아, 뜨거라.
먹어봐, 이거 좀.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 맛있으니까 먹으라. 와씨야, 뭐야?
이거나 먹어라.
안 돼, 안 돼, 안 돼.
먹어라. 먹어라.
안 돼. 아, 죽이지 마!
먹어라. 와!
우리의 보스를 죽이지 마! 아, 진짜 살았어!
먹어라.
보스 저쪽 옆에 숨어있는 거 보여? 안 돼.
뜨거, 죽었어.
하이라이트. 와. 야, 우리도 한번 엘프리모 한번 해볼까?
아니야, 엘프리모 별로 안 좋아.
거야.
El Primo
준비 완료.
엘프리모는 죽을 수도 있어.
is here.
곰도 좋긴 좋은데. 니타도 좋긴 좋아. 응, 그냥 나도 엘프리모 할래. 프리모.
For pain and for glory!
너무 교과에 저쪽 위에 다리 있어.
근데 게임, 야, 빨리 시작하자.
너가 준비 완료를 해야지.
나 준비 완료가 되지가 않아.
클릭.
준비 완료.
아, 중복은 안 된대. 그럼 나 다른 일 할게.
중복이 뭐? 아, 같은 건 안 된다고?
같은 일은 안 돼가지고 들었나봐. 너 엘프리모 잘할 수 있어?
응, 나 엘프리모 고수야. 나 예전에 엘프리모,
나는 이 프랭크 얘 고수야.
금까지 샀어.
아니야. 씨, 엘프리모. 와, 뭐야, 씨.
아, 일본이 왜 나와?
엘프리모.
엘프리모가 2명.
야, 나 빼고 다 엘프리모. 나 빼고 다 엘프리모야.
엘프리모 슈슈,
나 빼고 다 엘프리모야. 와, 씨, 뭐야. 어, 뭐야, 이. 와, 씨, 뭐야.
야, 야, 야.
야,
야, 너 방금 15?
저 사람들 왜 다 똑같은 일 했는지 알겠다, 씨.
엘프리모!
셋, 샷, 삽, 삽.
야, 너
오케이!
15?
환이야, 내가 한 번에 다 죽였어, 씨.
야, 아니, 준호야, 너 15?
보스 수많은, 안 돼!
너 15 뭐라 했?
보스는 숨어 있어야 돼. 보스는 숨어 있는 법!
아, 야, 너
안 돼, 환이가 죽었어!
아까 15 뭐라 했냐?
우와, 안 돼!
라? 근데 내가 죽여줄게. 새끼.
아, 우리가 약한 게 아니라 일본이 센 거구나. 우리가 약한 게 아니고 일본이 센 거라는 걸 알았어.
에,
왜 토미모이?
엘프리모.
숨어 있어요.
에,
와씨. 저 사람 뭐야? 우와. 저 사람 혼자서 다 차지했어.
야, 이번에 내가 엘프리모 할게.
응. 난 니타야.
어, 야, 내가 리플레이다. 이거 진짜 엄청나긴 했어.
내가 이거.
저 사람,
야, 저기 셋 다 엘프리모였어.
어, 씨. 이번엔 나 엘프리모.
응. 난 니타. 아, 니타 말고 딴 거야. 아, 나 이거 얻고 싶다. 크로우.
빨리 해, 나 그냥.
잠깐만. 이거 했는데.
나 곧 있으면 부를 거야.
Time to move to the boombox groove.